샬롯의 거미줄.
거미줄에 나타난 계시. 그 다음 날은 안개가 자욱했다. 농장에 있는 모든 것이 축축하게 젖어 있었다. 풀밭이 마후의 양탄자처럼 보였다. 아스파라거스 밭은 은으로 만든 숲처럼 보였다. 안개 낀 날 아침이면 샬롯의 거미줄은 정말 아름다웠다. 오늘 아침에는 가느다란 거미줄의 올마다 수십 개의 조그만 물방울들이 장식되어 있었다. 거미줄은 빛을 받아 반짝였으며 사랑스럽고 신비로운 무늬를 만들어냈다. 고운 면사포 같았다. 아름다움에 대해 별 관심 없는 러비조차도 윌버의 아침밥을 가지고 왔을 때의 그 거미줄을 알아보았다. 러비는 그것이 얼마나 선명하게 드러나는지 그리고 얼마나 커다랗고 세심하게 짜졌는지 잘 보았다. 그러고 나서 그는 다시 한번 쳐다보다가 뭔가를 발견했다. 그러고는 그만 들고 있던 양동이를 바닥에 내려놓았다. 거기 거미줄 한가운데에는 선명하고도 굵은 어떤 글자가 짜여 있었다. 바로 이렇게. 러비는 힘이 쭉 빠졌다. 러비는 손으로 눈을 비비고 샬롯의 거미줄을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러비가 혼자 속삭였다. 내가 헛개비를 보고 있는 거야. 그는 무릎을 꿇고 짧게 기도문을 중얼거렸다. 그런 다음 윌버의 아침밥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주커만 씨를 불렀다. 돼지우리에 한번 내려가 보세요. 주커만 씨가 물었다. 무슨 일인가? 돼지한테 무슨 문제라도 생겼어? 러비가 말했다. 그건 아니에요. 직접 가서 보세요. 두 사람은 윌버가 사는 작은 마당으로 조용히 걸어 내려갔다. 러비가 거미줄을 가리키며 물었다. 저거 보이세요? 주커만 씨는 거미줄에 쓰여있는 글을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그러고는 중얼거렸다. 대단한 돼지. 그러고는 러비를 쳐다보았다. 두 사람은 전율하기 시작했다. 샬롯은 밤새 애를 쓴 탓에 졸렸지만 이 광경을 보며 웃음을 지었다. 윌버가 와서 거미줄 바로 아래 섰다. 러비가 나지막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대단한 돼지! 주커만 씨가 작게 말했다. 대단한 돼지! 대단한 돼지! 그들은 한참 동안 윌버를 쳐다보고 또 쳐다보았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샬롯을 쳐다보았다. 주커만 씨가 말을 꺼냈다. 자네 생각에는 설마 저 거미가... 하지만 머리를 가로저으며 말을 채 끝내지 못했다. 대신에 주커만 씨는 심각한 표정으로 집에 돌아와서 자기 아내에게 이야기를 했다. 기운 없는 목소리였다. 여보.
여보, 일이 좀 생겼어. 주커만 씨는 거실로 들어가 앉았고 주커만 부인도 따라 나갔다. 여보, 당신한테 할 말이 있어. 앉는 게 좋겠어. 주커만 부인이 의자에 앉았다. 창백하고 겁먹은 표정이었다. 주커만 씨가 목소리를 가다듬으려고 애쓰면서 말했다. 여보, 우리가 아주 이상한 돼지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당신에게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주커만 씨의 부인의 얼굴에는 몹시 당황해하는 표정이 분명했다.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주커만 씨가 대답했다. 여보, 이건 아주 심각한 얘기라고. 우리 돼지는 보통이 아닌 것 같아. 주커만 부인이 안심을 하며 말했다. 그 돼지가 뭐가 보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커만 씨가 말했다. 글쎄, 아직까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여보, 우리는 계시를 받았어. 불가사의한 계시를. 우리 농장에 기적이 일어난 거라고. 돼지 우리 바로 뒤쪽, 헛간 아래층 문간에 있는 커다란 거미줄에 말이야. 러비가 오늘 아침에 돼지한테 밥을 주러 가보니까 안개가 끼어서 그 거미줄이 눈에 띈 거야. 안개 속에서는 거미줄이 또렷이 보인다는 거 당신도 알잖아. 그런데 그 거미줄 바로 한가운데 대단한 돼지라는 글자가 쓰여 있던 거야. 그 글자는 바로 거미줄에 짜여 있었어. 실제로 그 거미줄의 일부였다고, 여보. 내가 거기 내려가서 봤기 때문에 알아. 대단한 돼지라고 너무나 또렷하게 쓰여 있었어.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여기 이 땅에, 그것도 우리 이 농장에 기적이 일어났어. 계시가 나타난 거야. 우리 돼지는 보통이 넘는다고 말이야. 주커만 부인이 말했다. 글쎄요, 내가 보기엔 당신이 좀 틀린 것 같네요. 우리 거미가 보통이 넘는 것 같은데요. 주커만 씨가 말했다. 오, 아니야. 특별한 건 그 돼지라고. 바로 거기 거미줄 한가운데 그렇게 쓰여 있었어. 주커만 부인이 말했다. 그럴지도 모르죠. 그래도 내 눈으로 그 거미를 한번 봐야겠어요. 주커만 씨가 말했다. 그건 그냥 평범한 회색 거미라고. 주커만 부부는 일어나서 함께 윌버가 사는 작은 마당으로 내려갔다. 봤지, 여보? 저건 그냥 평범한 회색 거미라고. 윌버는 그렇게 대단한 주목을 받는 것이 즐거웠다. 러비는 아직도 거기에 서 있었고 주커만 부부까지 모두 셋이서 거미줄에 쓰여있는 글자를 읽고 또 읽으며 그리고 윌버를 쳐다보며 한 시간가량 서 있었다. 샬롯은 자신이 한 일이 효과가 있어서 기뻤다. 샬롯은 꼼짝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사람들의 대화에 귀를 기울였다. 작은 파리 한 마리가 거미줄에 돼지라고 쓰인 글자 바로 위에 걸려들었을 때 샬롯은 재빨리 내려가 파리를 돌돌 말아 올려 그 자리에서 치워버렸다. 잠시 후 안개가 걷혔다. 거미줄의 물기가 말라서 이제 글씨가 흐릿해졌다. 주커만 부부와 러비는 집으로 돌아갔다. 돼지 우리를 떠나기 직전에 주커만 씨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윌버를 쳐다보았다.
주커만 씨는 잔뜩 뽐내며 말했다.
거 보라고, 나는 줄곧 우리 돼지가 특별히 좋은 놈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튼실한 돼지지. 튼실하기가 그만이야. 러비, 자네는 저 돼지 어깨 부위가 얼마나 튼실한지 봤나?
러비가 말했다. 보고 말고요. 물론 봤지요. 저는 항상 저 돼지를 눈여겨봤다고요. 저는 항상 저 돼지를 눈여겨봤다고요. 굉장한 돼지죠. 주커만 씨가 말했다.
키도 크고 매끈하지.
러비가 말장구를 쳤다. 맞아요. 미끈하기가 그만이죠. 대단한 돼지예요. 주커만 씨는 집으로 돌아와서 작업복을 벗고 가장 좋은 옷으로 갈아입었다. 그런 다음 자동차를 타고 목사님 댁으로 갔다. 주커만 씨는 한 시간이나 머물면서 목사님에게 농장에서 일어난 기적을 설명했다. 주커만 씨가 말했다.
현재까지는 세상에서 네 사람이 이 기적을 알고 있습니다. 저하고 제 아내하고 우리 집 일꾼 러비하고 목사님뿐이죠.
목사님이 말했다.
다른 누구한테도 말하지 마세요. 우린 아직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라요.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어요. 그러면 다음 주일 설교 때 설명해 줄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이 아주 특별한 돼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군요. 설교할 때 그것을 말하고 이 지역에 놀라운 동물이 찾아왔다는 사실을 지적할 작정입니다.
그런데 그 돼지한테 이름이 있습니까? 주커만 씨가 말했다.
있다마다요. 제 어린 조카딸이 윌버라고 부르지요. 그 애는 좀 별난 아이입니다. 생각이 넘치거든요. 그 애가 우유를 먹여 돼지를 키웠는데 한 달이 되었을 때 제가 샀습니다.
주커만 씨는 목사님과 악수를 하고 나왔다. 비밀이란 지켜지기 어려운 법이다. 월요일이 되기 한참 전에 그 소문은 온 마을에 다 퍼졌다. 모두들 주커만 씨네 농장 거미줄에 계시가 나타난 것을 알게 되었다. 모두들 주커만 씨 농장에 놀라운 돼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사람들은 윌버를 보고 샬롯의 거미줄에 쓰여진 글자를 읽으려고 근처 수 킬로미터 밖에서부터 찾아왔다. 주커만 씨네 진입로에는 아침부터 밤까지 자동차와 트럭들이 가득했다. 포드와 시보레와 뷰익 로드마스터와 GMC 픽업 트럭과 플리머드와 스투드베이커와 패커드와 회전식 전동 장치가 달린 드 소토스와 로켓 엔진이 달린 올즈모빌과 지프의 스테이션 왜건과 폰티액 같은 놀라운 돼지에 대한 소식은 언덕 위쪽까지 파다하게 퍼졌다. 농부들은 이륜마차나 사륜마차를 타고 덜컹거리며 내려와서는 그 기적적인 동물에게 감탄하면서 몇 시간이고 우리 앞에 서 있었다. 모두들 평생토록 그런 돼지는 보지 못했다고 말했다.
펀이 엄마한테 오빠가 삼촌네 거미를 막대기로 후려치려고 했다는 이야기를 하자 에러블 부인은 깜짝 놀라서 그 벌로 에이브리에게 저녁 식사를 주지 않았다. 그 다음 날부터 주커만 씨는 방문객들을 접대하느라 너무나 바빠져 소정일을 소홀히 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줄곧 좋은 옷을 입고 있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옷들을 입었던 것이다. 주커만 부인은 윌버 몫으로 특별히 맛있는 먹이를 준비했다. 러비는 면도를 하고 머리를 깎았다. 그리고 농장에서 그의 주된 임무는 사람들이 구경하는 동안 윌버에게 먹이를 주는 일이었다. 주커만 씨는 러비에게 윌버의 먹이를 하루 3끼에서 하루 4끼로 늘리게 했다. 주커만 씨네 농장 사람들은 방문객들 때문에 너무 바빠서 농장의 다른 일을 잊어버렸다. 검은 딸기가 무르익었지만 주커만 부인은 검은 딸기 잼을 만들지 못했다. 옥수수밭을 김매야 했지만 러비는 짬을 내지 못했다. 일요일에 교회는 만원이었다. 목사님이 그 기적을 설명했다. 목사님은 거미줄 위에 나타난 글씨는 인간이 언제나 기적에 대해 대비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했다. 무엇보다도 주커만 씨네 돼지우리가 인기의 중심이었다. 샬롯이 한 일이 효과가 있고 윌버의 목숨을 구하게 되어서 펀은 행복했다. 하지만 헛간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전만큼 즐겁지는 않았다. 펀은 혼자서만 동물 친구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었을 때가 더 좋았다.